오늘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을 보겠습니다. 오병이어의 표적. 오병이어의 표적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꾸어 주셔서 율법 안에 갇혀있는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무엇을 의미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복음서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7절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이이다. 마가복음 6장 38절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누가복음 9장 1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처럼 제자들에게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요한복음 6장 9절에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이처럼 요한복음에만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나 한 아이나 동일한 의미임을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의미를 알고 나면 알게 됩니다. 그럼 먼저 떡 5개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섯은 율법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명의 양식으로 곧 떡으로 주신 율법을 말하는데 이것을 풀어서 기록한 것이 구약 성경인 모세오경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오경을 바탕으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리에게 양식을 주어 먹게 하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며 제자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양식은 모세가 기록한 율법밖에 곧 구약 성경밖에 없다는 뜻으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자신들에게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물고기 두 마리의 의미는 무엇일까? 떡 다섯 개가 상징하는 율법의 곧 구약 성경 말씀 속에는 타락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는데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어 뱀의 곧 사탄의 머리를 밟고 가죽옷을 입혀 주셔서 구원해 주신다고 언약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씀은 구약 교회를 곧 여자를 통하여 예수님이 곧 메시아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데 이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게 하여 구원해 주신다는 뜻으로 창세기 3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3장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기서 가죽옷은 십자가에서 번제물 대신 예수님의 의의 옷을 말하는 것으로 복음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깨달아 믿게 하여 구원해 주신다는 뜻을 담고 있는 것이 벌거벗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 주셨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구약 성경에서는 타락한 자신의 백성을 메시아를 보내어 복음으로 구원하실 것을 여러 가지 모형과 그림자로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참에 약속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메시아 언약의 말씀을 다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언약이 물고기 한 마리이며 약속하신 말씀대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신 예수님이 또 한 마리의 물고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물고기 두 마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제자들도 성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언약의 말씀을 알고 그분을 소망하고 있다는 뜻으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은 자신이 오시리라 약속하신 메시아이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복음으로 율법에 갇혀있는 모든 백성을 구원하실 것임을 말씀하는 것이 이것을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며 5,000명을 먹이고도 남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의 의미를 성경에서는 또 요셉과 베냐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7년 풍년에 양식을 쌓아놓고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의 모습이 메시아 언약의 모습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메시아를 보내어 십자가에서 사탄의 머리를 밟고 복음으로 구원하신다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베냐민은 약속의 말씀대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여 언약의 말씀을 다 이루어 주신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로 베냐민의 자리에 십자가 대속의 잔을 상징하는 요셉의 은잔을 넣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약에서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신 것이 복음의 말씀으로 요셉과 베냐민의 모습이며 물고기 두 마리의 또 다른 의미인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이루어 주셔서 율법에 갇혀 있는 곧 5,000명을 말하고 율법에 갇혀 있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 예수님임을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하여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물고기 두 마리의 의미를 대속죄일에 드리는 두 마리 염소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염소는 메시아 언약을 상징하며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리고 아사셀 염소는 메시아 언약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려고 아버지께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을 말하는데 요셉의 은잔을 가진 베냐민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처럼 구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언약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는 모습을 여러 가지 모형과 그림자로 성경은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의미는 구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 언약의 말씀대로 메시아가 오셔서 타락한 백성을 구원해 주실 것을 말하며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 예수님임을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왜 요한복음에는 한 아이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일까? 율법 속에 숨겨진 복음을 찾아 먹지 못하고 율법만 먹고 있는 자들을 히브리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율법으로 구약 성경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씀으로 젖이나 먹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 속에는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셔서 복음으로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복음을 찾아 먹지 못하고 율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성경은 젖이나 젖먹이 어린아이라고 말하는 것으로 요한복음에서는 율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한 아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의미는 율법에 기록된 메시아 언약과 그 언약의 말씀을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셔서 이루어 주실 것을 말합니다. 이 언약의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꾸어 주셔서 율법에 갇혀있는 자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 예수님임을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약속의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율법을 복음으로 바꾸어 주신 복음의 말씀만 먹고 마심으로 생명을 얻게 됨을 잊지 마시고 복음의 말씀만 먹고 마시는 분들이 되어 생명을 얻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